안녕하세요. 체리435입니다. 제 봄에 눈접했죠. 올 3월에. 그때 당시에 대목을 여기 하나, 여기 보시면 이렇게 또 하나, 두 개를 대목만 심어놨어요. 접붙이지 않고 대목만 심어가지고 얘를 또 삽목해서 대목 좀 늘려 놓으려고 얘들은 그냥 심어놨고요. 그러면 50개 주문해 가지고 48개를 접붙인 거죠. 상태를 한번 보러 가겠습니다. 자, 올 봄에 대목 주문한 게 대목이 너무 얇아서 깎기접으로 하려다가 눈접을 했죠. 눈접을 했는데 몇 개나 제대로 됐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런 애들은 접이 안 돼서 그냥 대목만 이렇게 따로 키우고 있는데 한 약 20cm, 30cm 요 정도 될 것 같아요. 요 정도로 자라줬고, 그 다음에 이게 이제 정상적으로 접이 잘 된 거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잘 돼서 한번 묶어 줬고요. 키는 약 1m 20 정도 자란 것 같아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30개네요. 정확히 30개. 48개 눈접 중에서 30개가 됐네요. 30개. 그래서 대목이 너무 현찮아서 50% 이상 접목 성공한다고 그 정도만 돼도 괜찮겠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30% 이상이에요. 30%가 아니고 50% 이상이에요. 50% 이상이고, 일단 뭐 대목은 잃지 않고 대목은 요런 대로 요렇게 그런 대로 이제 자라주고 있으니까 저걸로 이제 삽목해서 대목 늘리고, 내년부터는 이제 대목도 주문 안 하고 이렇게 해서 삽목해서 대목 늘리고, 그 다음에 묘목도 많이 필요 없어요. 많이 필요 없고 간혹 가다가 이제 죽어나가는 애들 보식할 목적이기 때문에 제가 묘목을 판매하는 사람도 아니고, 이렇게 그냥 진행들 하셔가지고 죽어나가는 거는 묘목 직접 생산하셔서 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묘목이 워낙 비싸니까 25,000원, 뭐 30,000원 이렇게 거래가 되니까 이렇게 해서 하시는 게 경제적으로도 도움이 되고 또 뭐 그냥 취미생활 한다 생각하시고 접붙이기 해서 이제 뭐 어디 심을 데가 없으면 화분에다 또 심어서 아파트 베란다에 갖다가 놓고 일부는 여기다 놓고 이렇게 해서 재미삼아 이렇게 한번 해봤는데 결과는 뭐 만족할 정도고요. 아직까지는 얘들도 보면 벌레도 많이 덤비고 이렇게 벌레들이 뜯어놓고 순나방도 이렇게 순나방도 가해도 해놓고 했는데 이 정도면 뭐 큰 이상 없이 잘 살 것 같네요. 그래서 키도 많이 컸고 충분히 보식하고도 남을 것 같아서 화분으로 옮겨 놓고 자라는 모습 지켜보면서 이렇게 진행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궁금하실 것 같아서 영상 한번 올려봤고요. 또 내년에도 이제 접목하게 되면 다시 한번 또 영상 올리고, 그 다음에 요거 이제 뽑아서 보식하고 그 다음에 화분에 옮겨 심을 때 다시 한번 또 영상 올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